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팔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서울 서초동에 소재한 건물 하나가 무너져 내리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하필 평일에, 그것도 손님이 가장 많은 시간대에 발생했고 퇴근 시간을 맞아 몰려든 차량과 인파 때문에 구조대원이 사고 현장에 접근하기 어려워 인명피해는 더 커졌죠. 총 오백이 명의 사망자와 구백삼십칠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고 국내에서 단위 사건 중에 최대 인명피해를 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사건은 오늘의 주제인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이죠. 삼풍백화점은 단순히 인명사고를 많이 낸 사건이 아닙니다. 사건 이후 대한민국에는 많은 변화가 생겼죠. 그럼 삼풍백화점은 왜 어떻게 무너졌는지, 대한민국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혹시 삼풍백화점은 원래 백화점으로 설계된 건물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삼풍백화점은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당시 국내 최고가 아파트 중 하나인 서초동 삼풍아파트 단지 내 부지에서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원래 삼풍백화점 건물의 목적은 삼풍랜드라는 아파트 주민들을 위한 종합상가였죠. 하지만 완공에 가까웠을 무렵 당시 건축주였던 이준희 회장은 갑자기 건물 용도를 백화점으로 변경해버립니다. 삼풍백화점이 지어진 자리는 주거용 토지였기 때문에 상업용 건물이 들어설 수 없었는데 뇌물을 통해 불법적으로 상업용 건물 인허가를 받아낸 후 용도를 변경한 것이었죠. 건물 용도가 갑자기 백화점으로 변경될 경우 건물의 구조가 바뀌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정밀 구조 진단을 맡긴 뒤 설계를 알맞게 변경해야 하는 건 상식적인 일입니다. 원래 사고는 상식에서 벗어날 때 발생하죠. 이준 회장은 절차를 무시했습니다. 정밀 구조 진단을 맡기긴커녕 원래 설계된 사 층보다 일 층 더 높은 오 층 건물 시공을 요구하죠. 설계 변경으로 인해 건물 붕괴를 우려한 우성건설 측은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이준 회장은 우성건설과의 계약을 파기하고 삼풍건설산업이 삼풍백화점을 시공하도록 지시했죠. 건물 안정성은 여전히 무시한 채 독단적으로 구조 설계를 변경하면서 말입니다. 심지어 이준 회장은 삼풍백화점을 지으면서 기존 설계상의 기둥 지름을 깎거나 용도에 따라 없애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에스컬레이터 설치를 위해 기둥의 사분의 일을 잘라버리는 것이죠. 철근의 숫자도 줄이고 천장과 기둥을 연결한 자판의 두께 또한 줄이는 등 수시로 도면을 변경하며 줄일 수 있는 건 다 줄였습니다. 그야말로 막무가내로 시공을 완료한 후 개장해버린 삼풍백화점은 언제 쓰러질지 모를 모래산과 같았죠. 삼풍백화점은 무량판 구조 방식으로 지어졌는데 무량판 구조는 기둥과 바닥 사이에 보가 없이 바닥이 기둥에 직접 연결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실내에 있는 사람과 물건의 하중과 바닥 구조체의 무게가 기둥으로 직접 전달되죠. 이렇게 보를 생략하면 기둥과 슬래브 사이 철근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 층이 연쇄적으로 무너져 내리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풍백화점 측은 하나 더 치명적인 실수를 하죠.
에어컨 냉각탑을 옮기며 발생한 실수입니다. 삼풍백화점 옥상에는 에어컨 냉각탑이 총 세 대가 있었습니다. 냉각탑의 총 무게는 삼십육 톤이었죠. 냉각수를 채우면 무게가 팔십칠 톤까지 늘어났습니다. 이는 옥상이 견딜 수 있는 하중의 무려 네 배가 넘는 수치였죠. 이것도 문제인데 원래 계획대로라면 냉각탑은 옥상 동쪽에 설치되어야 했으나 인근 삼풍아파트 주민들의 소음 민원으로 인해 반대편으로 옮기기로 합니다. 이때 삼풍백화점은 냉각탑을 들어 올리지 않고 끌어서 옮겼죠. 원래 냉각탑은 옮길 때 크레인을 이용해 한 번에 들었다가 내려놔야 건물의 압력이 덜 가는데 비용 절감 때문에 이런 터무니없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 결과 냉각탑 이동 과정에서 건물 전체에 거대한 압력이 가해지게 되었죠. 전문가들은 이때부터 건물 전체 기둥에 문제가 생겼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붕괴 전조현상은 붕괴 이 개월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오 층 식당가 천장에 균열이 발생하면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안가 균열에서 미세한 콘크리트 알갱이와 골재가 떨어지기 시작했고 오 층 바닥이 서서히 내려앉는 게 보였다고 당시 목격자들이 증언하였죠. 사고 한 달 전인 오월부터는 균열이 이전보다 눈에 띄게 크게 늘기 시작합니다. 결국 삼풍백화점 측은 오 층을 폐쇄하고 토목 전문가들을 불러 부랴부랴 검사를 시작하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상 없음이라는 잘못된 진단이 나왔기 때문에 삼풍백화점은 붕괴 사고 날까지 영업을 계속 진행했던 걸까요? 아니죠. 사고 한 달 전 토목 전문가들은 건물 붕괴 위험이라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백화점 측은 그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영업을 이어가죠. 그리고 사건 당일 붕괴 사고 세 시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경 삼풍백화점은 긴급 안전진단을 실시합니다. 골든타임이었던 이때 불행하게도 전문가들의 의견은 엇갈렸죠. 한쪽은 건물 붕괴 위험이 있으니 즉시 영업을 중단하고 긴급 보수에 들어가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다른 한쪽은 붕괴 위험까지는 없으니 보강 방법으로 기둥과 기둥 사이를 받치자고 주장했습니다. 이준 회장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즉 삼풍백화점은 어느 날 갑자기 천재지변 같은 비운의 사고로 무너진 게 아니라는 말이죠. 붕괴 전조현상이 수차례 나타났지만 삼풍백화점 측이 이를 번번이 무시한 채 영업을 지속했기 때문에 발생한 최악의 사고입니다. 오후 다섯 시부터 본격적으로 붕괴가 진행되면서 사 층 천장이 내려앉기 시작했고 다섯 시 오십일 분쯤 옥상의 하중을 이기지 못한 오 층의 뒤틀림이 가속화되며 균열이 퍼지자 결국 오 층의 슬래브가 사 층 바닥으로 완전히 꺼지며 지하 삼 층까지 연쇄적으로 붕괴되기 시작했죠. 옥상 붕괴가 시작된 지 오 분 만에 삼풍백화점의 A동은 지하 삼 층까지 땅속에 완전히 파묻히게 됩니다. 붕괴 초기에 비상 사이렌이 울려서 고객들이 대피하기 시작하긴 했지만 이땐 이미 너무나도 늦은 후였죠. 백화점 완전 붕괴까지 불과 이십 초밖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피할 시간이 없었거든요. 결국 오백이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구백삼십칠 명이 부상을 당했으며 여섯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전 국민이 붕괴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졌죠.
세계의 건물 붕괴 관련 참사 중 사망자 십일 위를 기록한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은 이렇게 터졌습니다. 무너진 삼풍백화점에서 생존자를 찾기 위해 수많은 헬리콥터, 굴삭기 등의 중장비와 구급차 백여 대, 소방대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차 붕괴의 위험 때문에 쉽사리 중장비를 사용하지 못했고 콘크리트 더미를 일일이 수작업으로 치우기 시작했죠. 붕괴 열여섯 시간 뒤 지하 일 층에 있던 다섯 명이 구조되었고 그 붕괴 십일 일 만에 생존자 한 명을, 십삼 일 만에 또 한 명을, 십칠 일 만에 또 다른 한 명을 발견해내죠. 삼풍그룹의 회장 이준과 백화점 관계자, 뇌물을 받고 삼풍백화점 설계 변경을 허가해준 이충우 전 서초구청장을 포함한 공무원 스물다섯 명이 기소되었고 이준 회장은 업무상 과실치사죄를 적용해 징역 칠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삼풍백화점의 피해자들과 유족들에게는 턱없이 약한 처벌이었죠. 사건이 사건인 이만큼 삼풍백화점 붕괴는 대한민국 사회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한국은 육이오 이후 건설붐을 타고 수많은 건설사들이 빨리 더 빨리 건물을 짓기 위해 부실공사를 남발하고 있었죠. 삼풍백화점 사건 이후 정부는 전국 모든 건물에 대한 안전평가를 실시했습니다. 사람들도 부실공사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으나 그래도 부실공사는 일부 건물들이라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안전평가 결과 한국의 전체 건물 중 단 이 퍼센트만이 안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체 고층 건물의 십사 점 삼 퍼센트는 개축이 필요한 상태였고 전체 건물의 팔십 퍼센트는 크게 수리할 부분이 있었죠. 정부는 얼마 안가 재난안전법을 제정하고 서울, 부산, 광주 같은 주요 도시에 일일구 중앙구조대를 설치했습니다. 삼풍의 비극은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조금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법과 제도, 환경을 마련해 주었죠. 어리석은 자는 경험에서 배우고 지혜로운 자는 역사에서 배운다. 비스마르크가 한 말이죠. 당시 한국은 건설 분야에서만큼은 어리석었기에 경험으로 배웠습니다. 이제 이십 년이 훌쩍 넘은 일이니 경험이 아니라 역사가 되었고 우리는 역사에서 배워야죠. 그런데 요즘 보면 어리석은 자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사월에 터진 LH 사건이죠. 입주 예정 아파트인 검단 신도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 발생 후 전국 LH 아파트 단지 중에서 무량판 구조로 지어진 지하주차장 기둥을 조사한 결과 스무 개 단지에서 철근이 누락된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무량판 구조, 말 그대로 제이의 삼풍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죠. 엘에이치는 공기업, 사실상 국가에서 운영하는 기업임에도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은 네, 좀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엘에이치는 직원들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 땅 투기를 한 문제도 있었죠. 건축, 건설 분야에서의 안전과 원칙은 곧 사람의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안전 불감증 그리고 천민 자본주의의 대표격인 삼풍백화점 같은 사건이, LH 부실공사 같은 사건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